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랑하는 것이 나를 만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돈을 사랑하면 돈이 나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 돈이 만든 나는 어떤 사람이 되죠? 돈밖에 모르는 구두쇠가 됩니다. 탐욕의 사람이 되는 거죠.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이 그 사람을 만듭니다. 술이 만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됩니까? 술 주정뱅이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는 거죠. 하나님 만든 나는 어떤 사람이 됩니까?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1계명에서 하나님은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1계명에서 또 뭘 요구하셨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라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언제 가장 기뻐하고 만족을 누립니까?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그 목적 중에 제일 큰 목적, 제일 중요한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1계명 속에는 어떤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를 가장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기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계명을 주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2계명을 살펴볼 텐데 1계명과 2계명의 차이가 뭘까요? 1계명에서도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말씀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이야기 똑같아요. 근데 2절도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라고 했어요. 차이가 뭘까요? 자, 1계명은요, 우리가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예배의 대상은 우상이 될 수 없다. 예배의 대상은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1계명에서 했습니다. 그렇다면 2계명은 뭡니까? 2계명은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만 사랑하고 어떻게 하나님만 섬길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배의 방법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2계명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4절, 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예, 여기까지요. 자, 4절에 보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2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말은 하나님을 어떤 형상이라도 빗대어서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은 금송아지 같은 분이시다. 그렇게 빗대어서 표현하지 말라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반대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떤 것도 하나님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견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사야 40장 25절 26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나로 그와 동등이 되게 하겠느냐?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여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각각 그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님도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민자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 창조된 모든 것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옛날부터 사람들은요, 세상에 보이는 많은 좀 신비롭고 경이로운 그런 자연현상이나 어떤 동물이나 식물들을 하나님이라고 신처럼 떠받들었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분, 저 가까운 일본에는 신이 몇 종류가 있다고 그럽니까? 신의 종류가요, 무려 800만 개나 있다고 합니다. 가는 곳마다 신이 있는 거예요. 보이는 곳마다 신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신처럼 떠받드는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거 자세히 봐라. 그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겁니다. 아무리 초월적이고 아무리 경이로운 그런 존재라도 누가 만드신 것? 하나님이 만드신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 이름을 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거 비교하면 권세와 능력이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훨씬 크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빗대어 견줄 수 있는 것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다 새 발의 피예요. 신이라고 떠받들지만 하나님과 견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 빗대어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는 심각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무엇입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애굽에서 보았던 그런 어떤 흔한 우상 중에 하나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는 그 우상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낸 누구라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금송아지를 마치 하나님처럼 떠받들고 섬겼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들을 인도해낸 모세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 불안과 공포가 점점 그들에게 커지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아론을 찾아가서 이 모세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 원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니까 눈에 보이는 뭔가 의지할 만한 대상을 만들라고 그렇게 요구한 겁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뭡니까? 금송아지입니다. 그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 그렇게 예배를 드린 겁니다. 기가 차는 것이죠. 하나님 볼 때 너무나 가증스럽고 너무나 괘씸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금송아지에게 예배를 드린 겁니다. 얼마나 잘못된 예배입니까? 여러분, 예배의 핵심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다 아시죠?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누군지 모르시는 분. 아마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든지 그럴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누구인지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정보를 통해서 알죠. 이 사람은 검찰총장 출신이다. 이 사람의 부인은 누구다. 이 사람의 성격은 어떻다. 뭐 이런 것들은 정보를 통해서 압니다. 그것들이 다 지식적인 앎이죠. 그렇다고 이 지식적으로 안다고 해서 우리가 대통령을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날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아무도 없죠. 그럼 누가 대통령을 만날 수 있습니까? 인격적으로 아는 사람. 친구 관계가 되었든지 가족 관계가 되었든지 그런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진 사람은요, 전화를 딱 하면 대통령이 전화를 받습니다. 만나자고 하면 만나줍니다. 또 시간이 되면 같이 밥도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격적인 앎이 맺어져야 그렇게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아닌가요? 우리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아야만 하나님을 만난다면 여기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얼마나 우리가 많이 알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시험을 쳐서 도대체 몇 점을 맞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식으로 만날 수 있다면 만날 수 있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어떻게 하나님을 만납니까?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라기에서 보면 하나님이 예배를 잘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화를 내면서 말씀하십니다. 저 성전문을 좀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 아예 내가 너희들의 예배를 안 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요? 여러분, 예배의 방법이 틀렸습니까? 제사의 방법이 틀렸습니까? 절차가 틀렸습니까? 아닙니다. 절차는 다 맞았고 예배는 정말 정상적으로 잘 드렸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른 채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라고 예배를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수단화했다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은 내 소원, 내 목적을 이루어 주시는 수단이나 도구로만 생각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런 우상을 만드는 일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늘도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 부르면서 섬기는 대표적인 게 뭡니까? 이단들 아닙니까? 이단들. 이 이단들 보세요. 문선명, 박태선, 정명석 다 하나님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처럼 따릅니다. 그것이 뭡니까? 오늘 이계명에서 말하는 우상을 만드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단들만 그런가요? 오늘 교회 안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교회 안에도 목사를 마치 교주처럼 떠받드는 그런 예배라면 그것은 참된 예배가 아닌 거죠.
하나님을 그저 나의 소원을 이루는 도구로, 수단으로 여긴다면 우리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우상을 만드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위한 수단이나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그 목적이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마음이 담겨 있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바로 알고 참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 참된 예배를 통해서 우리 그 하나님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 영광을 맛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배를 드릴 수 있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지식도 없고요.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힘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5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아멘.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으신 분과 똑같아요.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 사이에 중매쟁이가 되시기 때문에 그것이 관계가 맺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죄인이 어떻게 영광스러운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예수님이 그 중간에서 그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바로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무엇과 무엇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은 바로 성령님을 이해하고요. 진리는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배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지? 바로 성령님과 진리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제부터 우리 예배 드릴 때마다 누구를 힘입어 예배 드려야 됩니까? 바로 예수님을 힘입어서 예수님의 은혜를, 공로의 은혜를 통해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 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지난주에 칼빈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하지 말라는 말씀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라는 그 속에는 또 반대편에 하라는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이 명령의 반대편에는 뭐가 있을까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
회복하라. 예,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 형상을 만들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민수기 33장 52절에 우상을 깨뜨리며 할 때 이 우상이라는 단어와 형상이라는 단어가 원문에서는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어떤 때는 우상이 됐다가 어떤 때는 형상이 됐다, 그렇게 서로 교차적으로 쓰이는 단어라는 겁니다. 형상을 만들라는 말이 왜 나왔을까? 여러분, 원래 사람은 누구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죠? 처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함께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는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뭐죠? 선악과를 따먹은 사건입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 관계가 깨어진 겁니다. 하나님 관계가 깨어졌을 뿐만 아니라 사람 속에 새겨놓으신 하나님의 형상도 깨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니까 인간들이 어떻게 돌변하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이 바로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이지 않습니까? 역사 이후에 살인 사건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을 서로 죽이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인간들이 이제는 오히려 우상을 만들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이 아름다웠던 세상을 다 파괴하고 지금 얼마나 그런 피해들이 많이 나타납니까? 기후로 말미암아서, 환경으로 말미암아서 얼마나 많은 재앙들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까? 그것이 다 어디서 일어났다고요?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계명 속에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숨어 있는 겁니다. 내가 그 우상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를 원한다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스스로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못 만듭니다. 인간이 만드는 것은 뭡니까? 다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것은 형상이 아니라 우상밖에 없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형상을 만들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참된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을 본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겁니다. 보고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로마서 8장 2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아멘.
아멘.
예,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 형상을 만들어갈 수 없어요. 우리는 고작 만든다는 것이 뭐라고요? 우상밖에 만들 줄 모릅니다. 오늘 본문의 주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누가 만드신다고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는 것, 예수님을 본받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누가 해주셔야 되죠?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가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누구로 비유합니까? 진흙을 빚는 토기장이로 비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는 하나님 형상을 이룰 수 없습니다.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이, 최고의 예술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빚어주실 때 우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다 망가졌는데, 이미 다 깨어졌는데 어떻게 스스로 그 깨어진 조각들을 다 맞추고 그 고장난 것들 다 고칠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붙여주고 누군가가 고쳐줘야만 다시 하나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깨어지고 버려진 쓰레기가 스스로 노력한다고 해서 뛰어난 작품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사진이 어떻습니까? 지금 왼쪽에는 다 깨어진 그런 원래 그런 쓰레기 같은 것들이 지금 오른쪽에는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버려졌던 그리고 깨어져서 쓸모없었던 그런 것들이었죠. 그런데 예술가의 그 손을 거치니까 정말 멋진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 거듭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이 사진은요, 금이 쩍쩍 갈라져서 볼품없는 것들이었는데 예술가의 손을 거치니까 이제는 아름다운 무늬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서 다 망가지고 고장나고 더 이상 쓸모없었던 우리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고치시고 빚으시고 아름답게 바꾸어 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누구를 닮은? 예수님을 닮은. 원래 창조되었던 하나님의 형상 그 모습으로 계속 고쳐가고 계시는 일을 누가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부모를 닮은 아이를 보면 붕어빵이다 혹은 판박이다 하는 말을 합니다. 참 그런 말을 들을 때 부모의 기분 어떨까요? 기분 나쁠까요? 자녀가 나 닮았다고 하는데 기분 나쁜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서로 모르는 남들은 누가 나 닮아서 하면 참 기분 나쁠 수 있는데요. 사랑하는 그 자녀이기 때문에 나를 닮았다 할 때 참 기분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아이가 나도 커서 아빠 같은 사람이 될래, 엄마 같은 사람이 될래 할 때 어떻습니까? 그 부모는 너무너무 마음이 흡족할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도 어떤 얘기를 우리에게 듣고 싶어 할까요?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되고 싶어요. 나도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될래요. 그 이야기를 우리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시고요. 그 말을 너무 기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요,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이런 예배의 절차 형식을 갖춰서 드리는 것도 예배지만요, 일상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도 예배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죠? 삶의 예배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는 것, 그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오늘 이계명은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한다고 하셨죠? 자, 두 가지. 무엇이 참된 예배입니까? 하나님을 알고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예배 안다는 것은 뭐죠? 진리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죄인인 우리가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그 예배가 참된 예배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그 예배, 그 삶의 예배가 바로 참된 예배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그저 하나님을 내 목적이나 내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도구로 하나님과는 전혀 인격적인 관계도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도 경외하는 마음도 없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을 그런 예배는요, 바로 이계명을 어기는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은 누구를 닮아가는 삶이죠? 세상 사람 중에 정말 잘 나가는 사람, 정말 부러워해 보이는 그런 사람을 정말 닮고 싶어하고 그런 사람들 되고 싶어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계명을 어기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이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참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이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삶의 예배를 통하여 참된 예배를 드리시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신이 예수님을 본받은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 이러해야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의 본을 끼쳐서 그들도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삶, 그 삶이 가장 복된 삶이고요. 그 예배가 참된 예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이 계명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을 바로 알고 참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